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 육체의 가시가 질병 중에 하나인데 어떤 질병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학자들이 간질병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을 하면서 그 간질병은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하나님, 이 육체 가시를 내게서 좀 없애주세요. 하나님의 답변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평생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괴로움을 몸에 담고 살아온 인물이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의 일생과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을 보게 되면은 다윗에게도 평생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의 가시는 그런 육신의 질병 이런 것들이 아니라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는 사울 왕이라고 하는 가시가 따라다니면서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또 왕이 된 이후에는 또 다른 가시가 생겼는데 그 가시는 바로 자식들이었어요. 다윗 왕에게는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가장 괴롭게 하고 가장 큰 상처를 주고 가장 마음을 아프게 한 장본인들이죠. 다윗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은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세 번째 아들이죠. 그런데 그 아들은 아버지를 배반하고 반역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집니다. 그 정도로 반역의 정도가 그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수치의 일들을 범하게 되는데 아버지의 처첩들을 백주대낮에 범하는 그런 일들까지 자행을 합니다. 아버지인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너무너무 큰 상처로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죠.
그리고 또 다윗의 말년에 있었던 큰 사건 중에 하나는 이 아도니야 네 번째 아들인데, 이 아도니야와 솔로몬과의 권력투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길 원했지만은 솔로몬은 아들 서열로 보면 가장 밑에 있는 서열이고, 아도니야는 네 번째 아들, 네 번째 서열에 있는 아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 아도니야가 반역을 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후에 그 반역의 실패가 되어져서 후에 솔로몬에 의해서 제거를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 사건을 아버지인 다윗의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세요. 아들들이 권력투쟁을 하다가 권력을 잡은 아들이 권력을 잡지 못한 아들을 살해했어요. 반역죄로. 아버지의 마음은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어찌 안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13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13장에는 장남 암논이라고 하는 장남이 연관된 사건입니다. 장남이 이 세 번째 아들인 압살롬의 친누이 동생, 그러니까 암논으로 말하게 되면은 이복 누이 동생이죠. 이복 누이 동생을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짝사랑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짝사랑이 너무 심해져서 상사병이 걸렸어요. 상사병. 오늘 본문은 그 부분을 표현을 하고 있는데 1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암논이 사랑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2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이 그 누이 동생을 너무 사랑하고 끙끙끙끙 앓다가 울화병이 생겨서 그 상사병이 걸린 것이죠. 그게 몸져 누운 거예요. 그때에 한 사람의 친구가 이 암논을 찾아온 것이죠. 오늘 그 본문에 의하면은 요나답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근데 성경에는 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친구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심히 간교한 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주 심히 간교한 친구가 찾아와서 왜 그렇게 그 고민을 하느냐, 뭐 때문에 그렇게 고민하느냐, 내게 얘기해봐라. 그래서 있는 얘기를 다 털어놨죠. 그럼 내가 하나 계책이 있다. 그 계책을 알려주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실려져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게 전개를 해가는 거예요. 왕자님이 아주 중병에 걸렸다고 그렇게 아버지 다윗 왕의 귀에 들어갈 수 있도록 소문을 내십시오. 그럼 아버지가 문병을 오지 않겠습니까? 그 문병 온 아버지에게 부탁을 하십시오. 내 누이 동생이 내게 와서 우리 집에 와서 맛있는 식사를 해서 나를 주면은 내가 그거 먹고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획대로 아버지가 찾아왔죠. 아버지에게 그런 부탁을 합니다. 뭐 아버지가 누이 동생이 그 맛있는 식사를 해주면 힘이 난다는데, 그래서 누이 동생 다말에게 명령을 하는 것이죠. 네 오라버니가 저렇게 아프니까 네가 가서 좀 죽이라도, 맛있는 죽이라도 좀 끓여줘라. 뭐 이렇게 명령을 내렸겠죠. 그래서 이 다말은 아버지의 명령대로 바로 큰 오라버니 집에 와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을 만들어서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계획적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을 다 물리고 내가 누워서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하니까 내 침상으로 그 음식을 가지고 와라. 다말이 아무 생각 없이 누워서 이 병중에 있는 오빠니까 그래서 식탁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때에 마음이 확 변해서 그 누이 동생에게 붙잡고 범행을 저지르는 것이죠. 그때에 이 다말은 강력하게 거절을 해요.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그 단호하게 거절하는 내용이 이제 13장 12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그러지 마십시오. 나를 욕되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건 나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라버니에게는 그 일이 어리석은 일이 될 것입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서 그것도 잘 안 되니까는 또 하나의 설득을 해요. 정 오라버니가 나를 사랑하신다면은 정식적으로 아버지 다윗 왕에게 정식적으로 혼인을 요청하십시오.
그런데 그 말까지 거절하고 범행을 암논은 저지르고 맙니다. 이 암논은 다말을 사랑하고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상사병이 걸렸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암논의 이 행동을 보게 되면은 사랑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다말을 욕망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과 욕망의 차이가 뭘까? 암논의 행동을 보게 되면은 사랑이라고 말하지만은 욕망에 불과한, 욕정에 불과한 것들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행동이 담겨져 있어요. 사랑이 아니라 욕망일 수밖에 없는 네 가지 행동이 이 암논에게 나타나요. 그 부분이 14절, 15절인데 우리 14절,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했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간청을 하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면서 정말 오라버니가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아버지에게 정식적으로 혼인을 요청하십시오. 근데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그 말을 무시해버려요. 무시해. 사랑의 특징은 뭐죠? 귀가 열려져요. 마음이 열려져요. 사랑하는 대상의 말을 잘 흡수해요. 욕망은 듣지 아니해요. 오로지 자기 욕구, 자기 욕망, 이 채우는 일들만 집중하지 상대방의 생각, 상대방의 말은 관심이 없어요. 그런 특징이 있는 것이. 그리고 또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억지로 동침하니라. 여러분, 사랑은 강압적이지 않습니다. 강압적이라는 것은, 억지로 했다는 것은 욕망이에요. 욕정에 불과하다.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
그리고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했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랑해서 상사병이 걸렸는데 얻고 나니까, 목적을 이루고 나니까 미워지는 거예요. 싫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욕망과 욕정의 특징이에요. 사랑하게 되면은, 얻으면은 그 사랑이 더 깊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욕망과 욕정은 얻게 되면은 싫어져요. 그래서 버리는 것이죠. 오늘 다말에게 암논이 얘기합니다. 일어나 가라. 이 얘기는 빨리 꺼져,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보기 싫으니까 꺼져. 조금 전까지만 해도 너무너무 사랑해서 상사병이 걸렸는데 이제 자기 목적이 이루니까 미워지고 싫어지고 꺼져버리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랑이 아니죠. 이거는 욕망이고 욕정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사랑은 간교를 싫어해요. 간사하고 교활한 것을 싫어한다는 것이죠. 욕망은 간교를 좋아해요. 시편 1편에는 악인의 꾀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죠. 욕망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간교함을 좋아해요. 악인의 꾀를 좋아해요. 그들을 친구 삼아요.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지 상관없어요. 내 욕구만 채우면 돼요. 내 욕망만 채우면 돼요. 오늘 본문에 간교한 친구 요나답이 찾아왔을 때 계책을 말했을 때 그대로 받아들이잖아요. 이건 뭐를 보여주는 거예요? 욕망이 간교를 만나는 것이죠. 욕망이 간교를 만났을 때에 불행한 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추악한 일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주 중요한 우리들의 욕과 욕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욕망 그렇게 표현하게 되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욕망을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은 욕구라고 표현하게 되면 조금 완화돼 있죠.
욕망이나 욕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넣어두신 본성입니다. 기독교 영성가인 존 엘리드지는 이 인간의 욕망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유명한 책을 썼는데, 거기서 어떤 표현을 하냐면은 욕망은 하나님이 주신 가장 뜨거운 선물이다, 그런 표현을 해요. 우리의 욕구, 욕망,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뜨거운 선물이다. 선물이라는 표현을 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욕망이 없다면 인간은 어떤 위대한 일도 이루어내지 못했을 것이다. 단 한 편의 교향곡조차 쓸 수 없었을 것이고, 단 하나의 산봉우리도 오르지 못했을 것이고, 아무도 불의와 투쟁하지 않았을 것이다. 욕망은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삶을 찾아 나서도록 마음에 불을 지피는 것이다. 그러니까 욕망과 욕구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넣어주셔서 위대한 일을 만들어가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그 삶을 찾아가도록 마음에 불을 지피는 것이 바로 욕구이고 욕망이다. 그래서 이 욕구와 욕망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뜨거운 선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요. 이 욕구, 욕망은 그런 측면에서 인간의 본성인 것입니다. 본성. 여러분, 암논이 한 여인을 사랑하고 짝사랑하고 그 짝사랑 것 때문에 상사병 걸린 것, 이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이게 죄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한 남자가 한 여인을 보면서 사랑하는 마음, 뜨거운 마음, 그 마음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좋은 것을 내가 얻고자 하는 갈망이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뭐가 문제냐? 이 욕구와 욕망이 뭐하고 짝을 맺느냐가 문제예요. 뭐를 만나느냐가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암논이 다말을 사랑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다말의 욕구가 간교하고 만났기 때문에 추악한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여러분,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은 욕구가 다 있잖아요. 여러분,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는 사람 있으세요? 그럼 아마 그 사람은 곧 자살할 거예요. 삶에 의미가 없어서. 뭔가 바라는 게 있어요. 욕구가 있어요. 그 종류는 다양하지만. 근데 이 욕구와 욕망이 간사함하고 간교함하고 악의 꾀하고 만나게 되면 고통이 만들어지고 불행이 만들어지고 추악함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것들을 거절해야 돼요. 그럼 뭐하고 만나야 되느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뭐하고 만나야 되지? 뭐하고 만나야지 이런 간교함을 거절할 수 있을까? 악의 꾀를 거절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님 말씀 안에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의 욕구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에너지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말씀과의 만남이, 말씀과의 부딪힘이 있을 때에 우리의 욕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불의에 저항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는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욕구와 욕망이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 해야 돼요. 또 하나의 기도는 우리의 욕구와 욕망이 간사함과 간교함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그리고 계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럼 우리가 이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 안에 있는 욕구와 욕망은 없앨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것이 없어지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욕구와 욕망이 말씀과 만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원래 이 욕구와 욕망은 나를 향하여져 있어요. 나를 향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간교함과 만나게 되면은 그 부분이 악으로 치닫는 거예요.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과 만나게 되면은 이 내 욕구와 욕망이 하나님을 향하게 돼요. 밖을 향하게 되죠. 제가 존경하는 장로님 한 분이 계십니다. 사업을 하시는 장로님이신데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셔요. 굉장히 바쁘고 피곤한 중에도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이렇게 나오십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 왜 이렇게 열심히 나오나 그 이유를 들어봤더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새벽 기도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중에 하루의 모든 문제가 정리된대요. 새벽 기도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그날 있는 모든 일들, 모든 문제들, 그 문제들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새벽 기도를 안 나올 수가 있나? 여러분, 우리의 욕구와 열망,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과의 부딪힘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욕망이, 우리의 욕망이 정말 세상의 아름다운 스토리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욕망이 돼야 돼요. 세속적 욕망이 아니라 내 안을 향하고 있는, 내 자신을 향하고 있는 세속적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고 세상을 향하는 거룩한 욕망이 저와 여러분들의 욕망이 돼야 돼요. 무엇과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만났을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룩한 욕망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의 주인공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